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해드릴 코인은 에이다 카르다노 코인입니다. 자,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려있는 코인이기도 한 에이다 카르다노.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거든요. 자, 십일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서밋을 준비합니다. 그 부분에서 어떠한 발표가 날지, 또한 어떠한 개발 속도의 확장성을 또 보여줄지 이 부분이 관심이 있는 가운데 최근 들어 상승 여력이 조금씩 조금씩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현재 에이다 카르다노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자, 우선 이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에이다 카르다노 최근에 나왔던 뉴스만 골라봤거든요. 시월 삼십일일 날짜 어떻게 나왔습니까? 열흘 새 이십 퍼센트 급등했다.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에이다 이 주간 공격적인 고래들의 매집 구간이 형성됐다. 도지코인 그리고 카르다노는 시총 팔 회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다. 자, 에이다 카르다노, 이 찰스 호스킨슨이 만든 이 카르다노 에이다 코인은 어떠한 코인입니까? 이더리움의 강력한 킬러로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올라가는 그 부분에서 물론 이 이더리움과 에이다의 두 가지의 시총 차이만 비교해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시총은 째비가 안 되죠. 근데 에이다 카르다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플랫폼 같은 플랫폼 인덱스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 에이다, 훨씬 더 기술과 개발성, 확장성이 더욱더 컸다라는 거, 병원비 또한 코인으로 결제하겠다. 그게 에이다가 먼저 시작했다라는 거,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현재 시점 기술적 분석상으로도 어떻습니까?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이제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시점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습니다. 현재 시점에 하방 압박을 받았고 바닥 구간을 탄탄하게 지지받고 끌어올려주고 있는 현재 부분에서 어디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까? 물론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다, 이제는 매도할 시점이 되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이시죠? 사백오십 원 라인, 여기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던 라인은 무조건 여기까지는 끌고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에이다의 원래 기준 단가는 오백 원 라인대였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자, 이 차트의 주봉을 한번 보시죠. 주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바닥 박스권 안에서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강력하게 하방 압박을 받았을 때 에이다 카르다노의 모멘텀에 손실 났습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끌고 올라가야 될까요? 바로 이 시점. 여기 라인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여기가 바로 오백 원대거든요. 지금 이 시점부터 바닥 구간까지 탄탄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갔을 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라왔다 라는 거는 거래량과 함께 고래가 입성을 했고, 이 고래들의 단가는 어디 라인입니까? 사백 원대 라인이에요. 자, 에이다 카르다노의 매집 단가, 매집 구간 영 점 삼 달러에서 영 점 삼칠오 달러 많이들 이야기하죠. 자, 이 부분도 오늘 이 영상에 체크를 해드릴 거니까 에이다 카르다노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앞으로 시장 관망은 어떻게 갈 것인지 그 부분 오늘 영상에서 같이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매수와 매도의 타점은 어떻게 잡을까? 나는 에이다 카르다노 매입 단가 여전히 너무 높아서 걱정입니다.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고 해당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권 높이는 부분이 필요하겠죠. 이 부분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요. 마찬가지로 본격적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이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먼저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왜 말씀을 드리냐? 이렇게 확실하게 상승할 만한 코인들을 놓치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왜? 단기적인 급등하는 코인들만 따타가, 또 쫓아가니라고 그, 돈, 그 코인을 매수했다가 또 다 떨어진 다음에 매도하고 이러하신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래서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이렇게 투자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확실한 바닥 구간에 있는 코인들을, 더군다나 기술과 개발성이 확장되어 있는 이런 코인들을 잡아야지 어떠한 코인을 잡겠습니까? 이 부분 이해되시죠? 시청하신 모든 분들이 함께 수익 구간을 내고자 만든 영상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새벽에 어떠한 이벤트가 있었습니까? 제가 해당되는 이벤트 먼저 보여드리면 말씀드릴게요. 미국의 기준금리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동결로 결정됐어요. 파월 연준의장은 금리 인하의 기대, 금리 인하는 고려를 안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 달러의 단가가 너무나 올라갔고 국채 금리가 너무나 급등했기 때문에 우리 이 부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파월 연준의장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동결을 했습니다. 자, 달러와 국채 금리가 높이 올라갔다. 안전자산이 올라갔으니까 당연히 위험자산은 떨어졌겠죠. 주식과 코인 시장이 많이 떨어진 거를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언급과 함께 주식시장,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력을 엄청 높았고 국내 주식시장도 지금 분위기 좋거든요. 또한 코인 시장 또한 상승력이 높아졌다. 누구를 필두로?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자, 우리가 에이다 카르다노 코인을 이야기하다가 왜 갑자기 달러와 채권 얘기하냐? 금리라는 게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없으시죠? 혹시라도 있으시면 안 됩니다. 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금융시장이라는 건 달러, 채권 모두 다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제가 표를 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거는 블록 데이터에서 나왔던 자료 화면입니다. 자, 이 자료에서 보시면 어떤 게 느껴지십니까? 아, 전 세계 모든 기업들 통틀어 봤을 때 코인 시장에 가장 많이 투자를 했던 기업이 누가 있나 라는 거를 만들어낸 표거든요. 이 블록 데이터에 나왔던 자료 화면입니다. 자, 일 위에서 보시면 누굽니까? 일 위가 알파벳, 구글입니다. 이 위는 블랙록, 삼 위는 모건 스탠리, 오 위는 골드만삭스, 페이팔, 마이크로소프트, 시티, 아메리카 익스프레스까지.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기업들 다 어떠한 기업들입니까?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에요. 자, 우리가 말씀드렸던 달러의 금리를 결정한다. 채권 금리가 올라갔다. 다 어느 나라입니까? 미국이에요. 왜? 미국이라는 건 글로벌 강국이죠. 왜 강국이 될 수 있냐? 이 달러를 발행하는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당연히 강국이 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수입과 수출을 할 때 달러로 결제하는 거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근데 이 기업들이 이 미국 시장이 그대로 놓여져 있어요. 근데 이 기업들은 어디에 상장되어 있습니까? 나스닥, 에스앤피, 다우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기업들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왜? 금리를 올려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집을 샀을 때 대출을 받죠. 대출 금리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우리 부담스럽죠. 기업들 입장에선 그 부담감이 더욱더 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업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건 주식이 떨어지는 걸 말하고, 기업의 가치가 떨어지면 코인 시장에 투자했던 자금을 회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 또한 하방 압박을 가져올 수 있죠. 이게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금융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도 이 기준금리 결정 방송을 보면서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이제는 동결해서 금리 인하까지는 바로는 갈 수 없어도 이후에는 갈 수밖에 없겠다. 그 부분들 때문에 현재 미국 야간 선물 또한 상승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에이다 카르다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에이다 카르다노 엄청나게 많은 단가 영 점 삼 달러에서 영 점 삼칠오 달러. 이게 어떠한 말이냐? 이 부분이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매집 구간이라는 건 고래들이 매집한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에이다 카르다노의 영 점 삼에서 영 점 삼칠오 달러는 매수의 가시화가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작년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작년에도 이 단가였어요. 지금은 어느 단가입니까? 이 영 점 삼 달러가 영 점 삼칠오 달러가 사백 원대 위치에 있는 거예요. 현재 사백이십 원대로 위치해 있죠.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까? 많이 올라가지 않았죠. 고래들은 이때 매집을 했는데 사백이십 원대 매도를 할까? 절대 매도 안 한다는 거. 다시 한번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나와 있죠. 이 주간 매집을 구성했습니다. 매집 구성 요소는 여기입니다. 이 단가인데 삼백오십 원부터 사백 원 라인에서 매집을 했다. 여기서 이거 올라왔다고 매집하는 고래들이 과연 있을까요? 절대 없다라는 거 먼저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 뉴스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시총 팔 위의 경쟁, 그리고 이더리움의 경쟁자들 누굽니까? 솔라나 그리고 카르다노. 이 두 가지가 왜 집중되어 조명될 수밖에 없냐? 지금 이더리움은 정체기에 들어갔어요. 이더리움이 정체기에 들어갔다. 그러면 이더리움 경쟁자들은 당연히 상승력을 높일 수밖에 없겠죠. 솔라나가 한 달 동안 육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력을 보였습니다. 카르다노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말인즉슨 점차적으로 이더리움이 강세가 떨어지게 된다면 솔라나와 카르다노는 그에 맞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자, 카르다노 에이다 코인은 영 점 삼 달러에서 영 점 삼칠오 달러의 구간이 가시화되고 있다. 이 부분을 보여주듯이 어떻습니까? 현재 에이다의 보유 주소가 손실 상태였습니다. 시월 십삼일 날짜로 구십삼 점 육 퍼센트가 손실 상태다. 이 말인즉슨 이 솔라나를 보유하고 있는 주소, 고래들, 상어들은 지금 다 대부분이 손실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간 엄청나게 매집량을 높였다 말씀드렸죠. 그 매집량이 얼마입니까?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이 사천삼백칠십일만 개를 매집했다. 엄청나죠? 자, 수량 자체가 이렇게나 매집을 구성을 했다면 상대적으로 해당되는 매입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분명하게 들었을 거고, 이 부분이 얼만큼 되는지 그 부분을 계산 한번 해볼까요? 사백 원 라인으로 계산 한번 해보면 얼마인지 계산기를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죠. 자, 해당되는 부분 보시면 사천삼백칠십일만이라고 했죠. 여기서 사백 원 단위로 계산하게 되면 이게 얼마입니까? 그 부단가가 이렇게나 나와요. 엄청난 단가죠. 자, 보시면 백칠십사억 정도가 이 주 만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 주 만에 백칠십사억 개를 매집했다. 누가? 바로 고래들이. 이렇게나 많은 수량이 엄청나게 매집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 관점을 가져가야 될까요? 그 부분 확실하게 잡아드리는 현재 시점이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기본적 분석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봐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시점 확실한 바닥 구간인 건 확실하게 인지되셨죠? 그러면 어떻게 매수할까? 지금이 바닥이라고 하니까 백 퍼센트 몰빵 들어가야 되겠다. 이게 아닙니다. 비중을 확실하게 나누어서 진행하는 게 필요할 수밖에 없고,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병원비까지 코인을 결제하는 플랫폼을 만든 에이다 카다노, 당연히 기술력과 개발성, 확장성은 높을 수밖에 없는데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지금 이 시점에 우리의 투자의 관점을 다시 한번 바꿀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 물론 에이다 카다노의 매입 단가가 여전히 높으신 분들은 가만히 매입 단가가 올라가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권 높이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에이다 카다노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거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신 것처럼 문자와 카톡방 먼저 받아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왜? 지금처럼 확실한 바닥에 있을 때 잡아야지 남들 이야기하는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또한 지금 손실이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매입 단가를 조정한다면 확실한 수익 구간은 같이 만들 수 있다는 것도 같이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